안녕하세요. 앞에 이 난초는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했던 난초인데 계속해서 어, 제 마음을 애타게 합니다. 어, 굉장히 좀 모양이 잘생겼죠. 이쁘고 나름대로. 저만 그런가요? 예, 이게 호가 예쁘게 치고 나왔었는데 산채 때부터 이게 나왔다 안 나왔다 <laughs> 계속 속을 썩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아, 요런 경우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언젠가 나올라나요? 뭐 운이 좋으면 나오겠죠. 예, 아예 요즘은 미련을 버리고 무감각하게, 예, 기왕이면 좀 난초 가격도 좀 좋을 때 그런 무늬가 잘 나와줬으면 좋을 뻔했는데, 이러면 이제 또 아주 우리 예상이 되죠. <laughs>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비가 왔죠. 어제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변화가 있죠. 온도 변화가 있습니다. 저 이상 기온으로 온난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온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러면 높을 때는 우리가 비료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줍니다. 그리고 병충해 방제 차원으로 농약을 하기 때문에 난들이 막 자랄 때 굉장히 힘들어하죠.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뜻이죠. 그런 일들이 반복됐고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된 거예요. 우리가 팔월 말이면 보통 찬바람이 난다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면은 어, 열대야 높고 이십 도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아주 어, 그동안 계속해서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왔었는데, 올해는 구월에 뭐 무슨 열대야가 있고, 그것도 뭐 도, 뭐 이렇게 뭐 기상 관측 이래로 뭐 이런 용어들을 많이 쓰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뉴스나 또는 그 일기예보 같은데 그런 말들을 많이 했죠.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치는 거예요. 그 비료를 어, 과감하게 투여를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라는 게 어, 차이가 있어요. 지금 분갈이 하실 때가 됐거든요. 분갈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이제 시작하는 게 지금부터인데, 그것도 저한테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하셔도 물론 됩니다. 그리고 그 난실 환경에 따라서 좀 미뤄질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는데 중복이 되죠, 일이. 꽃 관련해서 수태 작업해야죠, 화통 작업해야죠, 그리고 약식 분갈이해야지, 본 분갈이해야지, 비료 투입량 늘려야지. 이러다 보니까 또 가을에는 그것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명절 다가오죠. 할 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날이 뜨거우면 귀찮아서요, 난실에 들어오는 것조차도 힘들었을 겁니다. 예. 뭐 저녁에 늦게 또 열대야 있죠. 제가 뭐 월화는 미술지도 하는 거 여러분들 이제 아실 테지만 수채화 지도를 하는데, 어, 그 나오면 끝나고 나오면 보통 이제 여덟 시 사십 분 이렇게 됩니다. 나오면은 그때까지도 이십구 도였어요. 그러니까 그러고도 난실에 들어오면 땀 홈빡 젖는 거죠. 그런 정도로, 어, 날씨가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비가 어제 오는 바람에 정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낮에 자라는 온도 되고요. 야간에는 선선합니다. 거꾸로 뭐 지금 이제 십팔 도, 십칠 도 얘기까지 나오는 거 봐서는 정말, 네, 온도가 아주 환상적인 온도로 내려왔죠. 잘 자랍니다. 난초는 분명히 추가로 더 자라고, 그 다음에 겨울 축적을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예, 그 공장 가동을 해요. 제가 공장 가동이라고 표현하는데, 아, 제가 지금 뭐 이상한 소리 났죠. 모기가 덤벼서 모기약을 좀 뿌리고 있습니다. 아, 이제 선선해지면 이것도 그래요. 모기도 더 많이 덤빕니다. 이제 얘들도 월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다음 세대를 이어가려고 막 적극적으로 덤빕니다. 자, 그러니까 온도가 강, 아주 가장 적정 온도가 되기 때문에 비료를, 어, 과감하게 투입하셔도 됩니다. 자, 배율은 똑같습니다. 횟수를 늘리라고 그랬죠. 네, 그렇게 하시면 가을 비료, 유기질, 무기질 제가 이 말씀을 드렸고요. 무기질은, 어, 저질소 또는 무질소, 유기질 마찬가지입니다. 무질소는 없을 거고요. 저질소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예, 그거를 선택하셔가지고, 어, 월, 어, 이 회는 관주, 그리고 분무 가능한. 그러면 어떻게 줘야 되는지 여러분들 패턴을 이해하실 겁니다. 자, 관주로 주는 거는 유기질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요. 분무를 하시는 건 무기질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면은 동시에 두 가지를 다 줄 수 있죠. 그리-, 그렇게 되면은 무기질 같은 경우는 이 회, 그러면 한 사 회 주는 거네요. 그죠? 규정 농도가 반드시 필요하죠. 예, 많이 주기 때문에 삼 회 또는 사 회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 달 다음 달까지 주시면, 어, 겨울에 튼튼하다고 그랬죠. 봄에 신아 잘 달고요. 가을, 늦가을에 쌀알만하게 미리 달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어, 그렇지 않아도 지금 그 난초 키우시는 분들 아주, 어, 굉장히 많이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무너질까? 어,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기 때문에, 예, 어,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좀 돌보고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일기가 좋아서 여러분께, 어, 비료 투여하는 문제, 예, 예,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